야.
야야야야!
아, 씨. 아니,
키키 죽었노.
아, 잠깐만.
아니, 아니 얘들아. 살아있는 사람.
아니 죽었노. 키키.
내
야, 에디 어디 갔어?
오케이. 아 그거 그 아니 내가 들어가 설명해줄게. 차차 설명해줄게.
그,
너무 너무 상심하지 말고.
안에 벌레 있고.
아, 그,
오 씨발 다다다다다다다다. 맞지? 쟤한테 먹혔어.
아, 그래?
<laughs>
이 리더 잡아서 그래. 아무것도 몰라 쟤. 아 씨발 뭐야!
아니.
저 멍청하다 있어.
떨어지지 말라고 했잖아.
그래, 아무것도 몰라 쟤. 아 씨발 뭐야!
아니. 야 여기 이제 파는 데고 이렇게 해가지고 야 빨리 눌러 얘들아.
근데 가서.
이게 뭔데?
그거 있어 봐봐.
여기 있으라고?
어. 누가 반겨줄걸?
다른 사람이 죽어?
얘들아 떠날게.
야 이거 쌍년 아니냐?
<laughs> 떠나요. 그래서 얘들아 잘 있어.
미쳤나봐.
아 진짜 보고 싶어. 뭐야? 왜 있냐 얘네?
그 뭐하냐?
저 정도의 게임이야? 소리 질러서 하는?
아! 아 씨!
야 씨발!
아, 바보들.
야 저기 야 존나 같네 씨.
<laughs> 야 일로 가.
아 됐다.
가 가자 가자. 야 오후 세 시야.
진우야, 너 저거 해봤어?
야 니 왜 그렇게 빠르냐?
도현이가 가봤나 보지. 자식아.
응?
아 이 새끼 존나 무섭네.
안 해봤어. 없, 없어.
새끼들 봐라.
야, 어디로 가야 돼?
그
아니 무서워 기지기?
나 갈게. 도저히 안 되겠어. 야, 씨발 저기 누구?
아, 여긴 도저히 안 되겠다.
야 이게.
저 새끼, 저 새끼 돌았나?
야.
화장 실?
빼었어, 얘들아.
어서 대피당!
안녕하세요. 권현지입니다.
네 들어가 봐.
왔어요. 뭐야?
받는 거 없어 키.
어, 뭡니까?
<laughs>
아!
개새끼들 잡아!
멈춰, 멈춰, 멈추라고, 멈추라고,
잡으라고!
야!
멈추라고.
아!
아우, 호들갑은 호들갑은, 아이고.
왜?
뒤져, 뒤져, 뒤지라고.
우와, 이걸 잡았어?
뒤져, 이놈아.
어, 야, 야, 솔프레 다들. 왜 안, 왜 안 열려, 이거?
아, 그럼 우리 넷이 다니자.
응? 어, 어, 어 우리 넷이 다시 나, 야, 연우야, 너 솔프레.
아,
야, 우린 살았다.
니가?
어?
이거요.
No, nigga, I'm a
너 지금 주황색인데 파란색이나 노란색, 연두색, 빨간색, 검정색.
와, 그런 것도 알아요, 형?
뭐 눌러야 돼?
이.
나 따라와, 얘들아. 이.
야, 나 함성 갈게, 얘들아.
응.
먹었다.
일로 가. 이거 이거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
하이그로 데레. 하이그로 데레. 하이그로 데레.
아, 뒤로 빠져. 쟤. 못 죽여, 못 죽여.
하이그로 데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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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그로 데레.
아씨, 개 시끄럽네.
뭐라는 거야?
액체 괴물 있어.
새로운 생명체가 뭐야? 왜, 왜 데이터가 수집됐어?
아래 아래 괴물이 못 지나가.
내가-
못 지나가, 못 지나가. 저건 못 죽여.
아, 슬라임.
내가, 내가 발견했어.
이거 슬라임.
내가 발견했어. 내가 발견했어. 하이그로 데레. 하이그로 하이그로 데레.
아, 알았어, 씨.
야, 진우야, 시끄럽다. 어? 야,
있다,
아, 내가 봤을 때 그 잠겨있는 문 있을 것 같은데.
내 연락 가, 갈게 그럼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야, 연우 지도 못 보는데 딴 데 가봐. 야, 여기 뚫려있다, 얘들아.
어, 얘들아, 여기 돌아온 게 있어.
아, 깜짝이야, 씨발, 뭐야?
아,
하이그로 데레. 하이그로 데레. 하이그로 데레.
해그래. 해그래.
가야 돼.
아니, 구렁아, 이리 와. 건너가야 돼.
조졌어. 나 지금 아까 한 대 쳐맞고 나서 렉이 걸려.
나이스.
그렇지. 귀엽.
현진이 오세요. 어?
어?
어? 어, 바보들밖에 없어.
어떤, 선- 아니, 저 사람 어떤 선택을 했는데? <laughs> 야, 나 물건이 좀 있어서 갖다 놓고 올게. 죽는다. 응?
왼쪽으로 가는데?
왜 안 와, 근데?
아니, 못 가, 못 가. 얘 진짜 못 가.
꾸랑 와야 되는데?
못 가, 못 가. 지금. 지금 가봐. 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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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출발해, 출발해. 오케이.
보자.
니 뭐하냐? 씨발 새끼야?
씨발 새끼야.
방장 선장님, 선장님.
응?
인턴 찌끄레기 새끼야. fuck you 날려요. <laughs> 여기 인턴.
어, 넌 알바야, 이 씨댕아.
너 알바 아니에요? 인턴이잖아 너. 알바라고.
야, 인턴 위가 알바야.
미안, 나 십구 킬로그램짜리 들고 있어서 좀 느리거든?
얘 표지판 왜 이렇게 무겁냐?
<laughs>
민범이 한 명 더 들고 있는 거 아니야?
응? 나는 백구십.
아, 아. 어? 안녕?
여기, 여기 맞나?
에디님 낙하했어, 얘들아. 은근 어렵다니까. 아니, 나 너무 무거워서 내가 봤을 때 나 가라앉아. 아니, 난 무거워서.
들고 가자. 뭐 알아서 오겠지. 어? 어, 깜짝이야, 씨발! <laughs>
야, 얘들아, 우리 지금, 어?
어.
야, 씨, 뭐. 치우, 치우라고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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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치우라고, 이거 치우라고, 씨발. 치우야!
연기 뭐야?
내가 시체 다 수거했다. 내가 다 했다. 내가 다 했다. 우!
어?
야, 웃지 마. 웃지 마.
지금 똑같은 데만 내 번호. 어, 어, 어. 뭐하냐, 얘.
죽는다, 이거. 와, 이단 콤보 뭐야? <laughs> 와. 밖에 나가면 되는데. 어, 어, 나이스.
야, 야, 살아 돌아왔냐?
오, 씨발!
살았어. 와, 와, 살렸다.
어, 살았다.
우리가 널 살았다.
아, 내 템!
개웃긴다. 와, 대박.
야, 근데 이거 돈 안 될 것 같은데?
우리기는 이제는 너여줘야 할 시간.
밥 먹고 또 하자. 응?
다음에 뿅.
아, 개들.
아!
재밌냐?
아싸, 밥 먹고 와야지.
야, 나는 당하는 건데 뭐가 재밌어, 이 새끼야. 아.
왜 난 나야? <laughs> 왜 난 나야?
바보.
어떻게 정하는 거야? 아, 왜 나야?
바보지.
하하하하하하.
존나 웃기네.
뭐야, 이 사람 왜 안 가? <laughs> 뭐야, 이 사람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뭐야, 여기서 뭐해?
어, 개웃기네, 진짜.
어?
<laughs> 뭐야, 죽어.
이거 내 거. <laughs>
<laughs> 야, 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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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